이번 주는 BOGO 주간입니다. 도테라 유저들 사이에서 가장 큰 축제라고 할 수 있는 BOGO 행사가 지금 한참 진행 중인데요. 어제는 BOGO Day 1으로 해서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을 샀더니 온가드까지 딸려오는, 정리하면 54,000원짜리 코파이바 오일을 샀을 뿐인데 103,000원어치가 우리 집 앞에 떡하니 배송이 되는 좋은 내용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오늘 행사는 사실 좀 더 화려한 것 같습니다. 어제가 우리에게 있어서 생필품의 개념이라면 오늘은 생필품을 넘어서 약간 디저트 같은 이렇게 굉장히 촉촉하고 예쁘고 달달한 그런 디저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옵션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디퓨저 세트가 나왔습니다. 건식 디퓨저인 화이트 에어 디퓨저가 센세이션 키트로 해서 몇 가지 이제 기초 오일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플러스 우리 비매품인 클레멘타인하고 그다음 여러분들 굉장히 사랑하시는 클리어리파이가 같이 선물로 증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옵션이고요. 그다음 두 번째 옵션은 여러분들 또 엄청 사랑하시는 스피아민트가 이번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피아민트의 페어링 오일로는 로즈마리가 같이 묶여져 나왔어요. 그래서 봄철에 여러분들 굉장히 잘 사용하실 만한 그런 구성으로 나와서 각각에 대한 내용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BOGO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도테라는 이런 회원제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BOGO를 통해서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 <laughs> 오늘 만약 디퓨저 때문에 보셨으면 조금 빨리 연락을 주시면 시간 내에 이 물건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하나하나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BOGO 옵션은 화이트 에어 디퓨저하고 그것이 갖고 있는 이 센세이션 키트. 그러니까 센세이션 키트는 왜 우리 도테라 기초 오일 있잖아요. 5ml짜리 정말 귀여운 그거. 그래서 오렌지 오일 2개, 라벤더 오일 하나, 페퍼민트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센세이션 키트가 엮여 있는 그 화이트 에어 디퓨저 키트를 사시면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이 클리어리파이 44,000원, 네, 회원가 기준으로 그렇죠. 클리어리파이도 드리고, 그다음에 작년에 우리 LRP 125pb 이상인 분들께 선물로 드렸었던 이 클레멘타인이라고 하는 이 시트러스 계열 오일인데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께 이제 같이 선물로 드립니다. 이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클레멘타인이랑 같이 diffusing을 하셔도 좋고, 여기에 센세이션 키트에 들어가 있는 이제 기본적인 이런 오렌지나 라벤더나 페퍼민트 있잖아요. 이런 거랑 같이 섞어서 diffusing을 하셔도 굉장히 훌륭할 것 같습니다. 패밀리 디퓨저와 달리 BOGO에 등장한 화이트 에어 디퓨저는 건식 디퓨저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물을 쓰지 않기 때문에 장점들이 있죠. 그러니까 건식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습식을 좋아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저는 향을 좋아하니까 전 다 갖고 있어요. 여러 버전의 도테라의 이런 디퓨저를 다 갖고 있는데, 좀 멀리 갈 때는 이 화이트 에어 디퓨저에 충전을 해놔서 그럼 그대로 이제 이동하면서 들고 다닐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차에 이제 딱 꽂아 놓는 거죠. 왜 어느 위치인지 아시죠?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음료 놓을 수 있는 그 홀더 두 개 구멍 있잖아요. 거기에 쏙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이제 내가 있는 모든 곳에 이제 디퓨저가 다 있는 거죠. 답답한 차 안 공기라든가 아니면 차 멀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클리어리파이 같은 거, 뭐 레몬 같은 거, 뭐 이런 클레멘타인이나 오늘 다 여기 무료 증정되어 있는 이런 이제 오렌지 오일 같은 거 쓰셔도 좋고 페퍼민트 같이 하셔도 너무 좋고요. 그러면 멀미할 때에도 도움이 되고 두통 있거나 뭐 차 막혀서 조금 약간 <laughs> 짜증나거나 할 때에도 굉장히 잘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무실에 계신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사실 이게 조금 뭘 잘 엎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노트북도 있고 저의 핸드폰도 이렇게 있고 이런 상황에서 물 뿜뿜하고 같이 뿜어져 나오는 패밀리 디퓨저가 약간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 책상에는 패밀리 디퓨저를 놓지는 않고 라루즈는 이렇게 쭉 뽀로로로 해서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라루즈 디퓨저를 놓기도 하고 그러는데 사실 가장 속 편한 거는 화이트에어 디퓨저처럼 물이 나오지 않는 방식을 저는 좀 더 선호해요. 그러면 이렇게 전자기기가 많은 곳에다 놓아도 혹시 엎어지거나 하더라도 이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최악의 상황은 <laughs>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무실에서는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고 화장실에 쓰셔도 되고 우리 신발장 같은데 손님들 오실 때 미리 좀 뿜뿜 해놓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저는 화이트에어 디퓨저를 움직이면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옵션 1 버전은 이번 보고의 상큼함은 내가 맡는다 <laughs> 이런 분위기예요. 엄청 너무 비상하게 나와가지고 상큼 발랄인데 이렇게 다 묶여서 나올지는 몰랐거든요. 클리어리파이는 특히 이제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고 미세먼지, 황사철 뭐 이 다가왔잖아요. 그때 우리 가정의 어떤 미세먼지라든가 폐 건강에 좀 도움이 된다던가 이런 굉장히 유익한 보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클리어리파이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클레멘타인은 만다린하고 sweet orange를 이제 자연 교배시켜서 만들어낸 그런 새로운 품종입니다. 이거 향을 맡아보시면 그래서 굉장히 달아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오렌지나 레몬보다는 훨씬 단 향이 굉장히 강하고 이렇게 물에 한 컵 저도 지금 떨어뜨려서 마시고 있는데 뭔가 조금 달콤한 뭔가 아로마가 필요하실 때에는 레몬 오렌지보다 클레멘타인이 좀 더 매력적이실 수 있어요. 얘는 진짜 맛없는 <laughs> 화이트 와인 먹을 때 쓰면은 저는 좋더라고요. 레드 와인에 잘 어울리는다기보다는 화이트 와인인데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싶은 그런 진짜 맛없는 그런 화이트 와인 있잖아요. 신맛이 특히 강한, 저는 그렇게 신 술은 좋아하잖아요. 술이 단 것도 싫지만 신 건 더 싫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린 만다린도 굉장히 달콤한 향이 있잖아요. 시트러스이지만 굉장히 단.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는 그린 만다린이나 클레멘타인을 넣어서 얼음이랑 같이 넣어서 저는 샹그리아로 먹거든요. 굉장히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점까지 소개를 드렸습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디퓨저 세트는 그렇게 오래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빨리 <laughs> 느낌이 온다라고 하면, 나한테 느낌이 오면 다른 사람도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번 보고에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거 있잖아요. 로즈터치. 로즈터치는 지금 시작할 때부터 계속 로즈터치 얘기를 하고 있어요. 로즈터치도 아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생각을 갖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거 평소에 잘 쓰는 제품이다. 아, 이거 사고 싶었는데 심지어 페어링 제품까지도 저렇게 훌륭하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조금 더 빨리 움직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오일로 넘어가 볼게요. 스피아민트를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로즈마리를 도테라에서 선물로 드리는 이런 1+1 행사로 지금 구성이 되었습니다. 스피아민트는 사실 이 색상만 봐도 너무 <laughs> 기분 좋지 않으세요? <laughs> 스피아민트를 좋아하는 분들의 특성을 보니까 페퍼민트가 좀 버거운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뭔가 나도 시원하고 싶고 뭔가 나도 개운하고 싶고 하실 때 스피아민트를 굉장히 많이 사랑하시더라고요. 진짜 <laughs> 향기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페퍼민트보다는 확실히 연하죠. 순한 버전이니까. 그런데 이렇게 진짜 독특한 게 순딩순딩할 것 같지만 정말 힘이 좋아요. 굉장히 청량하죠. 그리고 기분이 굉장히 상쾌해지고 발랄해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 시원한 향기가 우리 일상에 활력을 갖다 주는 데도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도테라 스피아민트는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페어링된 이 로즈마리 또한 먹을 수 있는데요. 일단 지금 스피아민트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입안 텁텁할 때 진짜 최고. 네. 그래서 상쾌함을 원할 때 여러분들 탄산수나 물에 한두 방울 넣어서 같이 드셔도 좋고요. 저는 사실 스피아민트를 제가 가장 많이 활용하는 법은 가글 할 때 스피아민트를 제일 많이 써요. 이제 다 쓴 도테라 이 통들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버리지 마시고 여기에다가 저는 기본적으로 스피아민트를 넣고, 온가드가 좋은 건 알겠어요. 우리 어제 온가드 나왔잖아요. 그리고 저의 딱 구성은 이번 보고는 마치 저희 집을 샅샅이 보고 <laughs> 샅샅이 도테라 직원이 보고 가서 이거 기획한 것처럼 진짜 제가 너무너무 많이 쓰는 에센셜 오일만 들어있는데, 특히나 저는 입안 가글 할 때의 구성은 주로 제가 쓰는 구성이 세 가지예요. 그 세 가지가 어제 나왔던 코파이바, 그 다음에 온가드, 그리고 오늘 나온 이 스피아민트까지 해서 저는 이 세 가지를 그냥 같은 비율로 넣어도 되고, 아, 난 스피아민트가 더 좋다라고 하면 스피아민트 더 넣으셔도 되고요. 이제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양치할 때 한두 방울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진짜 가글 하듯이 할 때 이렇게 한두 방울 넣어서 오물오물오물 해서 이제 뱉어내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저는 스피아민트를 더 잘 쓰고 있습니다. 소화를 돕는 데에도 좋고 멀미하시거나 약간의 두통이 있거나 체하거나 할 때에도 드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제 관자놀이라든가 이런 뒷목이라든가 불편하신 배 부분에 바르셔도 훨씬 더 소화가 잘 되고 배가 편안해지거든요. 스피아민트를 사신 분들께 로즈마리를 도테라에서 선물로 드리잖아요. 이 로즈마리도 또 정말 신기방기한 에센셜 오일입니다. 제가 로즈마리가 그렇게 집중력 강화와 정신을 확 깨는 <laughs> 그런 각성 효과가 있다는 걸 제가 몰랐어요. 그래서 로즈마리 티도 잘 먹고 하니까 이 로즈마리를 사봐야지 해놓고 그날 제가 잘 때 로즈마리를 디퓨저에 들이부은 거죠. 로즈마리는 잘 때 쓰면 안 되는 <laughs> 에센셜 오일이에요. 페퍼민트도 한 방울은 숙면에 도움이 되지만 많이 이 레시피에 쓰면 잠을 쫓거든요. 페퍼민트는 활력, 그 다음에 집중력 강화 이런 것들이잖아요. 뭔가 나를 정신을 이렇게 선명하게 해요. 잘 때 선명해서 뭐 할 거예요, 그쵸? 근데 로즈마리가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는 집, 수험생 있는 집에는 이걸 중간고사 오일이라고 <laughs> 소개를 하기도 하는데 잠을 깨는 데도 좋고 내가 뭔가 선택과 집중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런 로즈마리가 이번에 스피아민트 사면 로즈마리 서비스로 드리는 행사로 나왔어요. 이번 보고 세트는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지난주에 보고 박스 구매하신 분들 있잖아요. 저처럼. <laughs> 저를 포함해서 이번에 보고 박스 많이들 구매하셨던데 그 보고 박스에는 오늘 옵션 B로 나온 거 있죠. 이렇게 스피아민트 사시면 로즈마리 나가는 이 옵션 B는 보고 박스에 그 가격에 원래 들어가 있지 않은 내용입니다. 우리 이제 보고 3일 더 남았잖아요. 다이제스트젠 남았고 세레니티, 그 다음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로즈터치까지 이렇게 3일 더 진행이 될 건데 오늘 방식처럼 옵션 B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그 이제 박스에 포함되지 않은 부분이니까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